이번 주 코로나19 대응 현황 전해드립니다. 2021년 시정연찬회가 비대면으로 진행됐습니다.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이 아동학대 즉각분리제 전국 시행에 대비하여 천안시를 방문했습니다. 남산지구 어르신 복지문화센터의 준공 및 개관식이 열렸습니다. 시청사 내 야외극장이 사단장을 마치고 새롭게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아이들의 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천안 어린이 꿈누리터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산업폐수 연계처리 업무 협약식이 천안 제3산업단지 공공폐수처리 시설에서 진행됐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4월부터 아이들의 놀 권리를 보장하고 자유롭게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천안 어린이 꿈누리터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또 아동학대 즉각분리제가 전면 시행되면서 천안시는 위기아동을 조기에 발굴하는 촘촘한 지역 아동보호 체계를 구축하고 나섰는데요. 천안시는 미래의 주역인 우리 지역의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주 천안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일부터 만 75세 이상 어르신과 노인시설 이용자 및 종사자를 대상으로 화이자 백신 접종이 시작됐는데요. 이번 주 코로나19 대응 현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4월 1일부터 시작된 화이자 백신 접종은 실내 배드민턴장과 실내 테니스장에 마련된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75세 이상 어르신은 일정에 따라 순차적으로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으며 예방접종을 희망하는 분들은 읍면동에서 사전 신청을 해야 합니다. 또 65세부터 74세까지의 어르신 접종은 백신 수급 상황에 따라 5월에서 6월 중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으로 위탁 의료기관을 통해 시작할 계획인데요. 온라인 예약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고려해 온라인뿐만 아니라 전화, 방문 예약 등의 방법으로도 예약 지원을 할 계획이며 예약 접수 가능 시기는 추후 안내할 예정입니다. 한편 천안시는 벚꽃축제 취소에도 곳곳에 상춘객이 몰릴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오는 4월 11일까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대책을 마련하고 현장 점검에 나섭니다. 아울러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가 오는 4월 11일 24시까지 시행되는데요. 이번 사회적 거리두기는 위험 요인에 대한 방역 대응을 강화하기 위해 시설별 추가 적용 수칙이 적용됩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시민 여러분의 자발적인 방역수칙 준수 바랍니다. 천안시가 포스트 코로나와 비대면 시대에 부합하는 시민과의 새로운 소통 문화 2021년 비대면 시정연찬회를 개최했습니다. 천안시가 포스트 코로나와 비대면 시대에 부합하는 시민과의 새로운 소통 문화 2021년 비대면 시정연찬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시정연찬회는 시정 주요 현안의 성공적인 추진과 시정 궁금증 해소 및 행정 신뢰도 증진을 위해 마련된 자리로 이통장 및 자생단체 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오프라인으로는 천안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비대면으로는 아프리카TV와 유튜브를 통한 실시간 생중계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연찬회에서 천안시는 지난 1년간 걸어온 발자취를 비롯해 올해 새로운 천안, 행복한 시민 비전과 목표를 완성할 8대 분야별 전략과제를 소개하고 행사장에 설치된 화면을 통해 온라인으로 참여한 읍면동별 참석자들은 적극적으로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며 양방향 소통 중심의 실시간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날 다뤄진 주요 시책으로는 삼거리공원 조성, 성환 축산자원개발부 이전 계획, 축구종합센터 진행 상황, 소상공인 경제적 위기 해결을 위한 천안시의 대응 방안, 수도권 전철 환승 등입니다. 이날 박상돈 천안시장은 코로나19의 위기 속에서 버티고 이겨내주신 70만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뜻을 전하며 시민과 함께 새로운 천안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힘찬 각오를 다졌는데요. 천안시는 이번 시정 연찬회를 통해 시민이 체감하는 새로운 천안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아동학대와 관련한 사회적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지난 30일부터는 학대 피해 의심 아동을 가해자로부터 즉각 분리하는 제도가 전국적으로 시행됐는데요. 이와 관련해 준비 상황과 의견 청취를 위해 보건복지부 장관이 천안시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아동학대 대응 현장 방문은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 등 유관기관, 단체 등이 참석한 가운데 천안시의 아동학대 즉각분리제 준비 상황과 현장의 어려움 등 애로 건의사항을 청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천안시는 즉각분리제 선도지역으로서 준비 상황과 아동학대 대응체계 구축 상황을 보고하고 아동학대 조사 차량 예산 요청 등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즉각분리제는 아동학대 사건 발생 시 1년 이내 재신고 사건 등 요건이 충족될 경우 아동을 행위자로부터 즉시 분리하는 제도로 천안시는 지난 3월 8일부터 즉각분리제 선도지역으로 선정돼 시범사업을 수행해오고 있는데요. 아동학대 현장 대응은 지자체와 경찰, 민간기관이 공동으로 협력해야 하는 사안인 만큼 선도적으로 아동보호팀을 신설하고 유관기관과 간담회를 갖는 등 촘촘한 협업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천안시는 이번 아동학대 즉각분리제 시행으로 모두가 아동학대 예방자이자 감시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히며 미래의 주역인 아이들을 보호하는 데 한치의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어르신들의 일자리, 의료, 사회복지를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거점 공간 남산지구 어르신 복지문화센터가 개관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박상돈 천안시장과 지역 주민 등이 참석해 복지센터의 개관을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천안시 원도심 사직동 일대 남산지구 도시재생 뉴딜 핵심 거점 사업의 일환으로 건립된 천안시 어르신 일자리 복지센터는 지상 4층 규모로 마을카페와 공유부엌, 어르신 일자리센터와 작업공간, 건강누리관 등의 주요 시설을 갖췄으며 천안 시니어클럽, 보건소 등 관련 기관과의 연계뿐만 아니라 어르신 커뮤니티 카페, 헬스케어 센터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으로 일자리와 문화활동, 건강관리 등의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고령화되어가는 사회 변화에 따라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위한 다각도의 사회 참여 방안이 필요해졌는데요. 이번에 건립된 천안시 어르신 일자리 복지센터가 지역 어르신들의 복지 서비스 향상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지역의 많은 공연과 행사가 중단되면서 문화생활에 대한 갈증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시청사 내 야외극장이 최근 보수공사를 마치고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새롭게 조성됐는데요. 이곳에서 시민들에게 힐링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특별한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지난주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시청사 야외극장에서는 천안시립예술단이 주관하는 정오의 비타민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이번 공연은 코로나19로 지친 시민을 위로하고 일상 속 문화 향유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천안시립예술단은 봄의 싱그러움을 만끽할 수 있는 공연을 선보이며 나른한 오후 활력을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새롭게 조성된 풀무리 극장은 기존의 노후된 스탠드 객석 바닥을 철거 보수하고 객석 1,480석을 새롭게 조성했는데요. 천안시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상시 환기가 용이한 시청사 내 야외 문화공간과 더불어 1층 실내 정원, 지하 갤러리 등 시청사 내 문화공간을 민간 예술단체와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무료 대관을 추진합니다. 시청사 내 문화공간을 사용하고 싶은 시민은 풀무리 극장은 시청 회계과, 지하 갤러리는 시청 문화관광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정신적, 신체적으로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선 행복하게 잘 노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죠. 아이들의 놀거리가 보장되고 꿈과 행복을 누리는 아이들 세상을 조성하기 위한 천안 어린이 꿈놀이터가 단장을 마치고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천안 어린이 꿈놀이터 개관식에는 박상돈 천안시장과 각계각층 내외빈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어린이들은 비대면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했으며 식전 공연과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함께 즐기며 천안 어린이 꿈놀이터 개관을 함께 축하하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동남구 옛 시청길 39 일원에 건립된 천안 어린이 꿈놀이터는 지하 1층, 지상 2층 규모로 건립됐으며 코로나19 학업 등의 이유로 놀공간을 잃은 아이들에게 다양하고 안전한 놀이 장소를 제공할 수 있도록 꿈놀이 대공연장과 자유소극장, 야외 놀이터, 복합체험실 등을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폭넓은 경험을 통해 아이들의 창의력을 키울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 공간이 조성된 것이 특징입니다. 유엔 아동권리협약 아동의 놀권리 특화기관으로 거듭날 천안 어린이 꿈놀이터의 개관으로 우리 지역 아이들이 놀이의 힘을 키워나가며 건강한 사회의 일원으로 성장하길 기대해봅니다.
지난 1일 천안 제3산업단지 공공폐수처리 시설에서 천안시가 산업폐수 연계 처리와 관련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1일 천안시는 제2산단에서 발생하는 오폐수를 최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연계 처리 시설을 신방동 공공하수시설에서 천안 제3산단 공공폐수처리 시설로 변경하고 관련 기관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으로 금강유역환경청은 국고 예산 반영 등 행정적, 재정적으로 지원을 하게 되고 천안시는 노후 연계관로 정비 설치, 한국환경공단은 기술 지원, 천안 제2산단 제3산단은 폐수처리 시설 적정 운영 등을 위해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천안시는 길이 27km 제2산단 노후관로를 정밀조사 정비하고 국비 70% 보조로 길이 4km 폐수 연계관로에 대해 올해 하수폐수 기본계획을 변경하는 등 행정 절차를 신속히 이행할 계획인데요. 폐수처리 연계공사는 2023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되며 공사가 완료되면 하수처리장 증설 비용 약 86억 원 절감, 폐수처리장 처리 비용 절감, 악취 발생 등 환경 문제 해결 등 다양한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덧 4월이 시작됐습니다. 나날이 봄 기운은 더 짙어져 가고 있는데요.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시청산의 풀무리 극장이 새 단장을 마치고 문화예술공간의 새로운 무대로 거듭났습니다. 이곳에서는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 정오의 비타민 콘서트를 비롯해 다양한 문화행사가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하는 풀무리 극장에서 안전한 문화공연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주 천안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